네, 안녕하세요. 오형짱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패러메딕 준비, 고인물들은 어떻게 하는가, 이걸 좀 준비해봤습니다. 사전 예약 혹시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이제 아바타는 물론이고 이모티콘, 그리고 종말의 계시 등 이제 필요한 아이템들을 정말 많이 챙겨주기 때문에 지금만 할 수 있는 사전 예약 꼭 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패러메딕과 키메라 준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다들 아시다시피 이번 주에 끝나는 이벤트들이 정말 많습니다. 사전 예약 이벤트를 비롯해서요, 6월 5일 이제 출석 체크 이벤트도 이번에 끝나고요. 그리고 보호 모듈 가동, 그리고 유물 탐색, 그리고 PC방 이벤트 등 이제 던파에 지금 존재하고 있는 대부분의 이벤트들이 끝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던전앤파이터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지고 계신 이벤트템들 다 소비하셔야 되거든요. 특히 이벤트 종말의 계시 같은 경우에는 패러메딕한테 줄 수 있는 종말의 계시는 이제 남아있지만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 이벤트 종말의 계시는 다 사용을 해야 됩니다. 6월 5일 이후에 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벤트 아이템들 꼭 사용하시고요. 혹시 이 표 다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 던파 스펙업 효율표라고 해서 제가 영상을 올렸던 게 있습니다. 지금 현재 스펙업으로 다룰 만한 것들에 대해서 좀 정리해서 드렸었던 표가 있는데 오늘 이거 조금 띄워드리면서 좀 영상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최신화한 가격 변동이 좀 있었어요. 프로스트 전설 풀티 가격이 1.5% 소폭 올라갔고요. 프로스트 전설 같은 경우에는 거의 10% 오르고, 이누야샤 칭호 상자 15.4%, 이누야샤 오라 15.5%, 뭐 키라라 이런 것들도 오른 걸로 봐서 신캐릭터 준비하시는 분들이 꽤 많구나, 그리고 뭐 새로 육성하신 분들이 꽤 많구나, 나벨 진입하시려는 분들이 꽤 많구나 라는 걸 좀 알 수 있었고요. 반면에 아티팩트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좀 뿌렸기 때문에 가격이 좀 크게 하락했구나, 이런 것들도 좀 알 수 있었고, 마법부여 지금이 가장 비싼 재화죠. 언제나 마법부여는 떡상을 한 적이 별로 없어요. 결국 장기적으로는 우하향하고 있어요. 사벨리 예전 가격 생각해보면 지금도 엄청 많이 폭락한 거죠. 거의 기본 마부 수준이 됐으니까요. 요무무 같은 거 소폭 조금 오른 걸로 봐서는 나벨에 좀 진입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를 좀 알 수 있었지만, 마법부여 쪽은 확실히 대부분 다 파란 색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인공신 나벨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폭락에 가깝네요. 그리고 뭐 첫 기억도 거의 30% 하락하면서 종결 마부 바를 사람들 대부분 바르면 많이 떨어지는구나, 이런 것들 좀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다뤘기 때문에 짧게 설명드리면 지금 사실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이제 나벨 레이드를 바로 달리려고 이제 준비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가 많다면 일시적으로 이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도 있기는 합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프로스트 전설을 내가 맞춘다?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미 가격이 오를 대로 오른 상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헌터 비질란테 때, 트래블러 때, 블레이드 때 언제나 던전앤파이터는 신캐릭터에 맞춰서 새로운 BM을 내기 때문에 미리 구매했다가 낭패를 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누야샤도 종결이 바뀐 게 하나도 없고 또 이제 곧 종결이 바뀔 부위들로 예상이 되잖아요. 오라랑 특히 크리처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지금 굳이 이거를 미리 구비해둘 필요 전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인게임에서 여러분들이 키메라 패러메딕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가를 좀 미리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제 예상에는 키메라 패러메딕은 이제 점핑을 좀 할 것 같습니다. 언제나 그랬거든요. 그래서 막 던파가 키메라랑 패러메딕을 1부터 키우게 하더라도 하루면 만렙을 찍게끔 해요. 대부분의 프로모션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시작하면 던파는 이제 만렙부터 시작이니까 아마도 이제 레벨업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준비할 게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조금 준비할 게 있다면 여기 보안 인정 상점에 있는 뭐 이런 성장의 비약 정도, 그리고 이제 던파온이라고 부르는 어플리케이션에서도 이런 거 이제 좀 있으니까 던파온 출석 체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들 미리 좀 준비해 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돌아오실 거죠?
그래서 지금 캐릭터를 미리 준비할 수가 없다 보니까 계정 귀속 재화들을 좀 많이 모으셔야 되는데요.
키르민이라고 해요.
일단 제가 모은 것부터 일단 보여드리면 저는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종말의 계시, 계정 귀속으로 좀 모을 수 있는 것들 이렇게 좀 모아놨고, 보이드 소울, 특히 이제 패러메딕이나 키메라를 좀 랭커급으로 달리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일반 무기를 해주거나 아니면 이제 초월까지 좀 생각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드 소울과 뭐 종말의 계시 몰아줄 수 있는 거 몰아주시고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베니브 등에서 얻을 수 있는 에픽 장비, 그리고 레전더리 장비, 항아리, 요게 꽤 유용합니다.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그래서 혹시 모아두실 수 있었다면 요걸로, 저는 이제 또 당일에 이제 패러메딕이나 키메라로 이제 나벨 스페컷까지 바로 만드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좀 미리 준비를 해놨는데, 이런 계정귀속 재화들이 있으면 요것도 모아줄 수 있고요. 무한하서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에픽 무기는 그냥 얻을 수 있게끔 해줬으니까 에픽 무기 뭐 이렇게 킵해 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나벨레이드나 베누스 같은 데서도 이렇게 뭐 융합석 주는 거 있고, 그리고 뭐 베누스 같은 데서는 이렇게 잔은을 좀 사용하긴 하지만 세트 그 융합석도 이렇게 계정귀속으로 좀 얻을 수 있는 게 있으니까요. 요런 것들 킵해 두신 게 있으시다면 뭐 쟁여 두셨다가 패러메딕과 키메라에 주시는 것도 빠르게 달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뭐 그렇게까지 빨리 달리고 싶지 않다 그러면 이제 뭐 여러분들 안계신 같은 거 돌아서 이제 얻는 기억의 편린 있잖아요. 이런 재화도 이제 몰아주게 되면은 그래도 레전더리급 무기인 조화 무기를 얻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레전더리 소울로 이제 업그레이드하면 이것도 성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레전더리 조율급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이것도 꽤 좋고, 아니면 무한화서 에픽 항아리 정도는 뭐 해둘만하다. 이번 메타 같은 경우에는 특히 무기의 역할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나온 컨텐츠죠. 피 흘리는 철광에서 드랍되는 소비템, 영롱한 항아리, 그리고 뭐 화려한 항아리, 뭐 이런 찬란한 항아리, 요걸로 조금 이제 또 남들보다 더 빠르게 달려갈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계정귀속 재화들 챙겨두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가격이 오를 걸로 좀 예상되는 품목이 바로 이 피로회복의 영약입니다. 이거는 이제 전문 직업 연금술사가 이제 만들 수 있는 재화인데요. 이게 진짜 수요가 엄청 많아요. 던파하는 유저들은 거의 뭐 하루에 몇 병씩 마시죠. 영약 같은 거 좀 미리 쓸 거 조금 쟁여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자, 이게 제가 가장 최근에 이제 좀 육성하고 있는 캐릭터예요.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여러분들에게 조금 소개를 해드리면, 패러메딕과 키메라로 나벨을 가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필수적으로 spec up에 필요한 품목들이 꽤 있죠. 일단 무기가 좀 잘 나와야 된다는 공통사항이 있기 때문에 저는 최소 에픽 무기 정도는 해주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는데, 뭐 에픽 무기가 없다면 천천히 가시는 게 제일 좋고요. 일단 나벨을 목표로 하신다면 세트 포인트는 무조건 에픽까지는 거의 다 뚫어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여러분들 그 장비 업그레이드를 편하게 보시는 방법은 여기 모험 길라잡이의 장비 향상 탭을 눌러보시면 내가 어떤 장비를 지금 채택하고 있고 어떤 마법 부여를 해서 스펙을 올릴 수 있으며 어떤 뭐 융합석, 어떤 뭐 휘장 같은 것도 다 볼 수 있고 캐릭터 향상적인 부분에서 이런 식으로 체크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메타 같은 경우에는 정말 spec up을 직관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무기고 눌렀을 때 뭐 내가 제일 높은 세트 포인트를 그냥 등록해서 쓰면 된다는 점도 그렇고요. 어쨌든 지금 현재 귀속으로 좀 구할 수 있는 품목들 몇 가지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집편리 같은 거 키메라 키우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겠죠. 패러메딕은 아니더라도 좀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거는 좀 미리 준비하면 좋다, 이렇게 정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패러메딕 키메라는 반드시 신규 BM 그리고 신규 이벤트와 프로모션을 덕지덕지 달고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뭐 미리 노전직으로 역언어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아니라면 사실 뭐 1레벨 아처에다가 뭐 지금 아이템들 몰아주고 뭐 한다, 그것도 한 개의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벤트 아이템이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사라지는 아이템들을 이제 저레벨 아처에다가 주는 거예요. 69레벨 전까지는 전직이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레어 아바타나 이런 거 조금 이제 미리 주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전직 나오기 전에 69레벨 아처 준비해서 여기 아이템 준 걸로 이제 바꾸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이 전직 변경 기능 이용해서 지금 사라지는 계정귀속 재화들, 뭐 69레벨까지만 되니까 게시 이런 걸로 미리템 파밍은 사실 노전직이 아니니까 힘들죠. 사라지는 아이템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아티팩트라든가 뭐 이런 아이템들 미리 주고 싶으면 이걸로 좀 미리 주셔도 됩니다. 기존에 생성해놨던 뭐 69레벨 캐릭터를 전직 변경하는 거 정도는 던파도 조금 여유를 주거든요. 그래서 이벤트 아이템들 사라지는 거 그냥 날려버리지 마시고 패러메딕 키메라 키우실 거라면 이제 역언어 하나 만드셔서 아처 하나 만드셔서 거기에 주신 상태에서 이제 다음에 캐릭터 이벤트 나왔을 때 그때 전직 변경하는 걸로 이벤트 캐릭터 등록도 가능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전 예약 꼭 하시고요. 신캐릭터는 프로모션과 이벤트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필요하다고 뭐 미리 지르지 마세요. 영약 PC방 토큰 뭐 이런 거 가격 당분간 오릅니다. 그리고 재화, 뭐 마법부여 같은 거 제가 조금 오를 수 있다고 했죠. 근데 천천히 달리시면 됩니다. 왜? 반드시 우하향합니다. 증폭 이벤트 분명히 같이 나올 겁니다. 왜냐면 패러메딕이 버퍼기도 하고요. 또 증폭 수요가 꽤 높아졌어요. 그래서 증폭 이벤트 같이 나올 텐데 이제 진짜 최대로 양보해도 10증폭까지만 해자라고 하기도 좀 그래요. 거기까지만 좀 괜찮습니다. 이제 11증폭부터는 이제 진짜 사치의 영역이거든요. 똥 묻은 장비 나와서 한 번씩 해보는 거 정도까지는 뭐 본캐면 해도 되는데 절대 부캐릭터 무리해서 지르지 말아라. 사라진 아이템들 뭐 이제 6월 5일에 이벤트 엄청 끝나니까 너무 아깝잖아요. 근데 이제 69레벨까지는 변경이 가능합니다. 전직이. 그래서 이제 사라지는 아이템들 좀 주고 싶다. 그렇다면 저레벨 아처 여거너 준비해서 이제 미리 준 거 전직 변경 나중에 할 수 있으니까 그 정도 할 수 있다. 그리고 오라 크리처 곧 종결이 바뀝니다. 그래서 로열 패스 같은 걸로 좀 이제 대충 땜빵 하시다가 나중에 바뀐 종결을 사야 좋습니다. 이거는 제가 spec up 효율표에서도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종결이 곧 바뀌는 아이템, 지금 종결치고 되게 싼 것 같잖아요. 상하면 이걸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폐기해야 되니까 정말 비싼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오라랑 크리처는. 그래서 칭호 같은 것도 저는 항상 나오면 종결이 나왔을 때가 가장 싸다고 얘기합니다. 왜? 던파는 시즌제 게임이고 한번 갈리면 업그레이드는 안 되고 폐기하고 새로 구매해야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영상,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들 준비할 테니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오형짱이었습니다.